11월 11일 화요일 새벽 무릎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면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315장, 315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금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장입니다. 18절부터 25절 말씀. 신약성경 2페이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믿음으로 함께 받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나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을 시작하는 족보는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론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였습니다. 그렇게 모든 인생은, 모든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 이름에 닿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비로소 변화된 삶을 살게 되는 것이고 역사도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작정하신 역사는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의 역사는 끝나지만 하나님께서 완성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시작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항상 예수 그리스도께 귀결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닿는 인생을 하루하루 살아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나시게 되는 그 구체적인 일들을 말씀을 하시면서 요셉에게 이루어진 특별한 사건을 증거하십니다. 요셉이나 마리아나 아주 평범하고 당시에도 아주 소박한 인생을 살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마리아에게 특별한 그리고 너무나 신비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약혼을 했기 때문에 결혼한 것과 다름없지만 아직 동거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정이 시작되지 않았고 두 사람의 관계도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임신하게 된 거죠. 그 잉태한 과정을 요셉은 모르고 있었고 어떤 일이 이루어졌는지 모르는 상태에서 자신이 약혼한 마리아가 임신했다라는 사실만 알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가만히 끊고자 하여 라고 오늘 19절에 말씀하세요. 그 이유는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의로운 사람 요셉, 그 의라는 것은 당연히 율법적인 의예요. 아주 소박하게 삶을 살고 있었지만 율법적으로 완전하려고 추구했던 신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가만히 끊고자 했다라는 것은 두 가지예요. 율법으로 자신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어떤 일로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겠지만 사회적으로 볼 때 분명히 이것은 정상적이지 않고 자기와 상관없는 아이를 임신했고 그렇다면 사실 법적으로는 부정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부정함이 자신의 인생 가운데 들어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끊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가만히 끊고자 했다라는 것은 그 이유는 모르잖아요. 섣불리 마리아를 자신은 판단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겠다는 거예요. 자신은 율법적으로 자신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끊어야 하고 마리아가 어떠한 일로 그런 일이 이루어졌는지 모르지만 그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겠다. 이것이 바로 요셉의 결정이고 판단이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에 사실 우리의 생각이 아무리 자기 나름대로 합리적이고 또 계획적이고 미래를 준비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의 모든 생각을 보시고 또 그 길을 인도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잠언 16장 9절의 말씀 그대로 요셉에게도 이루어졌어요. 이 일을 생각할 때 마음이 복잡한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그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했어요. 꿈에 나타난 것입니다. 다윗의 자손이라고 요셉을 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른 것은 하나님께서 이제 작정하신 언약을 성취해 가시겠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나타내시면서 요셉이 잊고 살아왔던 다윗의 자손이다라는 것을 기억나게 하시는 거예요. 자신의 현실의 삶은 다윗과는 사실 상관없는 삶과 같았습니다. 다윗은 왕이었고 아주 오래전 조상은 그렇게 영화를 누렸지만 자신은 초라하게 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언약 가운데 분명하게 다윗의 자손이다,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이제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작정하신 그 모든 일들을 이루시겠다라고 깨닫게 하신 겁니다. 이사야 11장 1절 말씀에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 작정하신 것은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거예요. 약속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평범한 일상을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를 향하여 계획하시고 작정하신 하나님의 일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그때마다 바로 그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들려와야 되고 깨달아지는 바로 삶을 살 때에 그 삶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바로 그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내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요셉이 겪고 있는 것은 두려움입니다. 마리아를 데려온다는 것을 율법적으로 내가 의를 깨뜨릴 수 있다라는 두려움 가운데 있었던 거예요. 마리아가 어떤 일로 인하여 잉태됐는지를 몰랐기 때문에 그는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려움이라는 것 분명히 하나님 앞에서의 두려움인 거예요. 그런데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율법을 지키려고 지금 요셉이 그러한 어려운 결정을 해나가고 있다. 그러면 율법의 핵심이 무엇인가입니다. 율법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 핵심은 사랑입니다. 정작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요셉이 두려움 가운데 있다면 율법을 지키려고 했는데 율법의 핵심인 사랑을 잃어버린 상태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워하지 말라고 하신 겁니다. 요한일서 4장 18절 19절 말씀이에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아멘.
마리아를 내 아내라고 부르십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계획하신 그대로 맺어주신 관계라는 거예요. 아내를 데려오는 것은 남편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을 이루는데 가장 중심이 되는 것은 사랑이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랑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되어야 한다. 지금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셨다. 그 사랑을 깨달은 자로서 율법을 지키고자 한다면 변함없는 사랑으로 사랑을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한계, 겪고 있는 두려움을 넘어서게 되는 거죠. 하나님 사랑하기 때문에 마리아를 데려오는 것입니다. 아내로 약혼했기 때문에 그 아내를 사랑하기 때문에 데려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이미 약혼하여 남편이 된 요셉에게 남편의 책임, 남편의 의무, 남편이 마땅히 행해야 될 사랑을 다 하라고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동시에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뒤에 두 사람 사이에 깨어진 사랑을 다시금 회복하라는 요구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범죄했기 때문에요. 아무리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고 살면서도 사실은 사랑이 완전하지 않고 또 쉽게 깨어지고 신뢰도 무너지고 그것이 모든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거든요. 요셉도 지금 부딪힌 문제는 거기에 있었습니다. 그때 주의 사자가 내 아내라고 하면서 남편의 책임을 다하라, 그것은 사랑이라 라고 요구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우리 함께 깨닫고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사랑으로 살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정말 사랑하면 그 사랑으로 이웃도 사랑하고 누구보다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라 맡겨주신 우리 가족, 우리 교회 공동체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한다는 건 무엇인가? 하나님 맺어주신 관계, 그 관계 가운데 책임지라는 거예요. 내가 마땅히 감당해야 될 의무를 다하라는 것입니다. 남편은 당연히 지키고 보호해야 하는 것이죠. 요셉은 바로 이러한 특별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어가는 이 부르심 앞에서 한 사람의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율법적으로 정말 의로운 삶을 살으려면 그 사랑을 이루라라는 요구를 받으면서 이 사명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신비한 계획들을 다 알려주세요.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들 낳을 거라는 거죠. 이름도 정해주셨습니다. 예수라 하라고요. 이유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렇게 하나님의 목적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아기를 향해서 죄에서 구원할 자이다 라고 하시는 거죠. 구원자로 오시는 거예요. 메시아로 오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 백성이라고 하셨어요. 아기의 백성을 아기가 구원할 거라는 말씀입니다. 즉 그는 왕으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비한 하나님의 계획을 드러내시고 이 모든 일은 다 선지자로 예언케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다 라고 하시면서 이사야 선지서의 그 예언의 말씀을 그대로 증거하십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이 말씀 그대로가 이루어진 것이 마리아가 잉태한 바로 그 사건이라는 말씀이죠. 뱃속에 있는 아기는 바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되어진 일을 다 깨닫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신비하고 이해할 수 없어요. 자신은 주의 사자를 통해서 알게 되었지만 또 마리아도 아마도 그렇게 영적으로 신비한 일을 경험하면서 성령님의 잉태하심 가운데 그 일이 이루어졌겠지만 두 사람은 알지만 세상은 모르는 일이죠. 마찬가지로 세상 속에서 직면하고 또 극복해야 될 그 일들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요구하고 계시는가? 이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작정하심을 다 나타내셨기 때문에 이제 그 일 가운데 부름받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한 가지입니다. 순종. 24절 말씀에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마리아는 처음 그 신비한 일을 겪고 또 모든 일을 알게 된 뒤에 마지막에 누가복음 1장 38절 말씀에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이렇게 순종으로 응답하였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죠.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였다. 두 사람의 공통점이 이제 순종이라는 믿음으로 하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의 아내를 데려왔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대로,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그대로. 그리고 25절 말씀입니다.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을 때에 두 사람에게 어떤 일이 이루어졌는가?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딱 닿게 되는 것입니다. 또 모든 인생 가운데 바로 이러한 은혜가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평범하게 살아왔고요. 자신들의 인생에 아주 소박한 행복과 꿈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엄청난 일을 겪게 하셨습니다. 사회적으로는 두려운 일이었어요. 그러나 영적으로는 신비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부름을 받았고 그 신비한 일들 가운데 참여하도록 하셨습니다. 이러한 영적인 신비한 경험이 그의 인생을 바꾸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작정하심을 깨달았다면 믿음으로 응답해야 비로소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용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 순종한 믿음은 결국 어디에 닿아야 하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닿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순종했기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 무엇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태어날 때 가장 처음으로 만나는 은혜를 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인생은 여기에서 의미를 찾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그들의 인생이 바뀌는 것이고 인생의 참된 의미를 찾게 되는 것이고 바로 하나님께서 모든 인생 가운데 목적하여 베풀어 주신 은혜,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은총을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의 걸음걸음마다 계속 그 생각과 결정이 있다 할지라도 바로 만나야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이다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항상 작든지 크든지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그 발걸음에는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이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삶을 살아내실 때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때문에 사셔야 됩니다. 요셉이 그렇게 했잖아요. 마리아가 그렇게 했잖아요. 그들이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때문이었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22절 말씀이에요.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아멘. 이 말씀에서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산다면 사랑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다 예수 제자로서 예수님의 그 이름 때문에 이렇게 삽니다 라는 결단과 순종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주신 대로 진리에 순종함으로 저에게 허락하신 모든 관계 가운데 더욱 뜨겁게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웨스트엔드 예수제자교회 더욱 뜨겁게 사랑하는 사랑의 공동체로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 허락하신 이 삶의 걸음걸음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허락하여 주셨으니 예수님 때문에 살아가는 삶의 걸음걸음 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살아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나타나고 우리의 삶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께 귀결되는 바로 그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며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